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구원에 관한 바울의 사상이 계속적으로 펼쳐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다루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 구원에 있어서 인간의 행위를 전혀 배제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믿음으로서의 구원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다룬 오 장 전반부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지요. 다른 어떠한 루트를 통해서도 하나님께 이를 수 없다. 그분과의 평화를 누릴 수 없다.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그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구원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복음에 관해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를 아담과 그리스도의 대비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우선적으로 아담 안에서의 전 인류의 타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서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이 소망 없는 인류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그 구원의 사역에 대해서 말한 후에 칭의의 영원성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해서 의롭다 하심을 여긴 이 칭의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 의해서 흔들릴 수 없다. 예수 그리스도의 를 통해서 이루어진 그분의 사역에 근거하기 때문에 사람의 행위나 사람의 마음에 따라 흔들릴 수 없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가끔 가다 보면 이 교인들 중에서 구원의 문제를 심각하게 고민하신 분들이 있기도 하는데, 어, 어떨 때 보면 참 겉으로 보기에 믿음이 좋다라고 여겨지는 분들도 고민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 보면 대부분이 자기가 하나님 보기에 정결치 못한 삶을 살았다. 나는 합당치 않다. 어떻게 나 같은 그런 이, 이 연약한 존재를, 죄된 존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실까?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새롭지 못한 자기 자신 때문에 결국 구원의 문제를 고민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기독교의 구원을 상당히 오해하고 있는 것이죠. 기독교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의 잘나고 못남, 우리의 성결함과 부정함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야말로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이고, 성경은 오히려 인간은 어떤 존재냐? 다 부정한 존재일 뿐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행위로 구원을 이룰 수 없다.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인간에게 구원이 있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뭐냐? 한 가지 이유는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희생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십자가 사역을 그 근거로 삼고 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구원의 유효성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놀라운 약속의 근거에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지, 우리의 뭐 삶에 있어서의 뭐 어 깨끗함 뭐 그런 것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 때문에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결국 여러분, 이러한 면으로 볼 때 우리의 삶의 평화, 진정한 삶의 평화와 또 우리 마음의 평화는 어디서부터 오겠습니까? 상황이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을 때, 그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상황을, 상황으로 흔들릴 수 없는 그 마음의 평화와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결론적으로 얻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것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요, 이제 복음의 사역을 사도 바울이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 첫 번째 사도 바울이 말한 것은 뭡니까? 인류의 타락은 어떻게 시작됐느냐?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시작됐다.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류의 타락, 우리 모든 인간의 타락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냐? 한 사람의 타락으로부터 시작됐다. 그것도 인류의 첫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아담의 타락, 이 아담의 타락에서부터 모든 인간이 타락의 길로 접어들게 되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 대표성의 원리라 이렇게 신학적으로 말할 수가 있는데, 아담 하나가 죄를 지어서 온 인류가 죄에 빠져드는 삶을 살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대표 원리를 계속해서 오늘 본문에 얘기하고 있는데, 십이 절에서도 얘기하고 있고 십오 절에서도 얘기하고 있고 십육 절, 십칠 절, 십구 절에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를 짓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설명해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요, 이 모든 인류를 죄로 물들게 한 이 한 사람을 대비해서 또 다른 한 사람을 얘기하고 있죠. 그것은 누굽니까? 아담이 타락과 죽음을 예표하는, 대표하는 죄인의 표상이라면, 이와 반대로 구원과 생명을 대표하는 의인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또 다른 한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에 대해서는 좀 다르게 표현하지요. 십오 절에서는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다, 이런 얘기하고, 십칠 절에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을 하리로다. 또 십팔 절 보니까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십구 절에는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얘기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아담 한 사람과 대비하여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을 증거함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에 관한 불순종과 순종의 차이를 명확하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 전서에서는 사도 바울이 조금 다르게 표현하죠. 그때는 첫 번, 첫사람 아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지막 아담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첫사람 아담은 인류를 죄에 이르게 했지만 마지막 사람인 아담은 인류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얘기하고 있죠. 이를 통해서 아담과 예수님이 다 인류의 대표성을 띠지만 그 성격이 완전히 다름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오 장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을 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이 말씀을 좀 우리가 좀 깊이 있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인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걸 잘못 읽으면요, 아담이 오실 자 예수님의 예표처럼 여겨지는 것인데 사실은 어, 그런 표현이 아니고, 이것은 이제 사도 바울의 문학적 표현 중에서 뭐냐면 아담이 가진 대표성의 구조가 예수님이 가지신 대표성의 구조와 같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담이 모든 인류의 죄를 대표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인류의 은혜를 대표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대표성을 어, 갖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이제 예수님, 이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께서 인류 구원의 대표이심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담과 예수님의 근본적인 차이가 뭐냐? 이걸 십구 절에서 이제 요, 이 십사 절 말씀을 설명하고 있는데 십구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했어요.
결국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아담의 길을 쫓아가서 결국 사망의 길로 가는 길을 걷고 있는 거죠. 자기가 어디로 간지 깨닫지도 못한 채 그저 앞에 낸, 난 길을 그냥 따라가는 것이 인간이다. 죄의 길과 이 사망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인간이다. 그 길을 바꾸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소망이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심으로 그 길을 바꾸셨다. 완전히 우리 인생을 바꾸셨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이 한국에 가면 학생들이 그런 장난을 가끔 쳐가지고 문제가 일어나기도 하는데, 그, 이 서울 같은 데 가서 이제 사, 보면 이제 횡단보도에 사람들이 쭈르르 서 있단 말이죠. 서 있는데 파란불이 켜져야지 이게 그 사람들이 건너가는 거잖아요, 횡단보도를. 근데 파란불이 안 켜졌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발을 하나 딱 딛고 앞으로 걸어가면 다른 사람이 무의식적으로 다 따라오는 거예요. 다른, 다른 사람들이. 파란불 켜 있는지 알고. 그래서 누구 한 사람이 장난을 치는 거예요. 학생들이 이렇게 앞으로 가고 이렇게 뭘 딱 짚는 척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가는 줄 알고 왔다가 움찔거리고 빨간 불 보고 다시 뒤로 가는 그런 장난을 치는 학생들이 있는데, 여러분, 사람이란 존재가 그런 거예요. 누군가 먼저 죄를 범하고 나면 다른 사람들은 그 죄를 범해도 죄인이 아닐 것 같은 것 때문에 따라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어떻게 보면 그것과 좀 흡사하다고 볼 수 있는데, 아담이 모든 죄의 길들을 자기가 먼저 개척을 했죠. 뒤에 사람들은 그것이 죄인지도 모른 채 다 따라오면서 결국 사망의 그러한 것으로 다 따라가는 운명이 됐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사망으로 가는 그 인간의 그런 모든 운명들을 완전히 뒤바꾸신 것입니다. 당신의 희생을 통해서 또 십자가를 통해서 뒤바꾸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예비하셨다. 아담은 불순종을 통해서 사망의 길을 걸은 사람이에요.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는 순종하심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의인의 길로 이끄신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사도 바울이 결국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뭡니까? 결국 우리가 누구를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은혜의 길이겠는가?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어떠한 것도 보지 말아라. 특히 자기 자신 보지 말아라. 결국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그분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 인류에게 희망의 길이고 은혜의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오늘 보면 이십일 절에 종합적인 정리를 하고 있는데, 우리 이십일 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했어요.
몇 가지 특수한 단어가 나오고 있죠. 죄, 사망, 왕노릇, 그리고 또 무슨 단어가 나옵니까? 은혜, 의, 우리 주 예수, 그리고 영생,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죄의 결과는 뭐냐? 사망이 왕노릇하게 하는 것이다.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의 근본을 제가 종종 말하지만 죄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영적으로 단절되어 있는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단절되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누릴 수 있는 수많은 그 복들을 누리지 못하는 삶, 그것이 바로 이 죄된 삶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바꾸셨죠. 이 하나님과 단절됨을 통해서 인류에게 시작된 가장 큰 고통은 뭐냐? 사망이라는 겁니다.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죽음에서부터 희망이 없음이 나오는 것이고 생명을 위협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시켜 화평하게 만드심으로 해서 평화를 이루게 하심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결국 어떤 인생을 살게 하느냐? 영생의 인생을 살아가게 하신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게 하셨다. 그렇게 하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영생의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함을 통해서 결국 오늘 본문이 갖고 있는 가장 핵심적인 주제가 뭡니까? 예수님이 이루신 칭의의 구원은 영원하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영원하다. 사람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하고 우리 오늘 본문을 마치게 된다면 그렇습니다. 아까도 잠깐 설명했지만 여러분, 구원의 문제를 여러분의 삶의 정황을 가지고 평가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를 가지고 평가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인간의 마음은 심히 원래부터 악한 것이고 약한 것이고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우리 스스로의 그 의지를 꺾는, 영적 의지를 꺾는 일들이 수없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러 가지 삶의 정황 속에서 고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흔들리지 않은 확고한 구원의 열쇠는 어디 있나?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 붙잡고 십자가 붙잡고 있는 사람들은 영생의 삶에 이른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대로 믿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성경대로. 가끔 가다 보면 이 교회에 너무나 많은 세상 학문이 들어오다 보니까 어, 성경대로 믿지 못하신 분이 많은데 성경대로 믿으면 됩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면 그게 정답인 겁니다. 오늘도 성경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말씀하신 그 말씀들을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흔들리지 않는 구원을 얘기하기 위해서 또 오늘 귀한 또 말씀을 로마서를 통해서 주셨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삶의 여러 가지 정황과 우리 마음의 여러 가지 분주한 일들로 인해서 자꾸 우리 스스로에게 주어진 구원을 스스로 믿지 못하고 누리지 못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에 대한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진 것이니 주여, 주의 은혜를 붙들고 주의 약속을 붙들고 오늘도 힘차게 살아가는 믿음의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어떤 삶을 살아가든지 지지 아니하고 이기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성경대로, 성경의 약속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일들을 우리 경험하도록 주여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